지금 보기에는 멀쩡해 보이는데 다 캐갔어, 여기. 이렇게. 여기 지금 풋고추가 되게 많이 달렸거든요. 고추 장아찌 만들면 너무 좋잖아요, 이거. 완전 다 도둑을 맞았어. 다. 다 캐갔어, 여기. 이렇게. 여기. 음. 보세요. 여기 다 캐갔어, 여기. 예. 이야. 음, 박스만 많이 가져왔어. 예. 한 박스가 안 나와, 한 박스가. 땅콩밭이 땅콩밭이 아니에요, 땅콩밭이. 이게, 야, 우리가 진짜 땅콩 많이 달리거든요. 근데 이거 봐봐. 지난번에, 예, 이거 막 한참 열릴 때 도둑 맞았잖아, 우리. 땅콩 도둑 맞아가지고 그때 완전히 땅콩밭이 초토화가 됐어요. 아, 그래갖고 지금 안 캘까 하다가 그래도 내년에 또 종자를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제, 아, 그냥 한번 캐보자 했는데 역시나 마찬가지예요. 지난번에 이거 봐봐요. 다 캐갔어, 이거. 어. 구멍 다 있잖아요. 여기. 다 캐갔어, 여기. 예. 여기, 여기. 쭉정이 봐봐요. 없어, 없어. 아, 이렇게 뽑으면 이, 여기가 땅콩이 진짜 우리 거 정말 많이 달렸었거든요. 근데 이거 뭐 완전히 <laughs> 그때 뭐 어떤 분은 오소리 다래고 쪽제비 다래고 까치 다래고 뭐 하여튼 여러 사람이 뭐, 어, 그런 내용이 나왔었는데, 어, 하여튼 뭐 오소리나 뭐 쪽제비 둘 중에 하나겠죠. 근데 이걸 그냥 놔뒀더니 먹다 남은 것들이 위에 좀 제법 있었거든. 근데 그거 와서 얘네들이 여기 땅콩이 있는 줄 알고 다 캐가는 것 같아. 다 와서 또 잡아가 캐가더라. 그래서 에이, 올해는 그냥 땅콩 망했으니까 이 친구들 주자 그래가지고 그냥, 그냥 놔뒀어요. 대신에 이거 대파 보세요, 대파. 와, 이 대파 진짜. 예. 아, 대파는 뭐 완전히, 오, 아주 너무 잘 됐어요. 김장 때 뭐 충분히 사용해도 되고, 대파 대. 와, 이거 몇 개야? 둘, 예, 여섯 개 심었는데 대가 이래. 요즘에 대파, 쪽파 이런 거 가격 비싼데 판매할 거는 없고 이제 우리 김장 때 쓰려고. <laughs> 야, 이게 땅콩이 이게 너무하다, 너무해. 아. 네, 이거 다, 다 캐먹었어, 다 있는 거. 이거 봐봐, 이거. 다, 다 캐먹어가지고 이거 다 쭉정이가 됐어, 쭉정이. 아, 얘네들 잘 먹었다고 인사도 안 하네, 와서. <laughs> 에이, 그래도 여기서 항상 이렇게 네 줄 심어갖고 요 두 줄 두 줄 심었으니까 네 줄 심어서 거의 컨티 박스로 두 박스 반 정도, 세 박스 그 정도 캤거든요. 워낙 많이 달렸으니까. 근데 뭐 올해는 뭐, 뭐 없어 아예. 야, 이게 참 내가 한 십, 십이 년 정도를 땅콩 농사를 지면서 이렇게 <laughs> 땅콩 농사 망한 적이 오늘 처음이다. 이게 올해 처음. 야, 뭐 그냥 좋은 사람들하고 나눠 먹었다 생각해야 되겠다. 오늘은 이번 이렇게 캐갖고 이 한 박스도 안 나오겠어. 이 한 박스가 뭐야 이게. 야, 이 오소리 이런 것들이, 쪽제비 이런 것들이 <laughs> 이렇게 땅콩을 좋아하는 줄은, 응, 다 비었잖아 이거. 하도 하도 뭐 얘네들이 다 파먹어가지고. 아, 지난해만 해도 이게 딱 들어 올리면 여기에 막 진짜 주렁주렁, 어, 땅콩이 주렁주렁 달렸는데, 아, 너무 아쉽습니다. 여기 봐봐. 여기 완전히 다, 다, <laughs> 아예 이거 뿌리 해체돼 갔어, 뿌리가 여기는. 야, 여기에 먹을 거가 있는지 알고 완전히 계속 온 거야, 이게. 예. 깡, 땅콩 껍질이 그냥, 아, 너무하다, 이것들. 박스만 많이 가져왔어. 에. 세, 세 박스가 안 나올 거. 한 박스가 안 나와, 한 박스가. 야, 오늘 이게 다 캔 거야, 이게. <laughs> 아, 그래도 알은 통통한 게 괜찮은데, 아, 너무 아쉽습니다. 하여튼 뭐 땅콩 이렇게 해서 오솔인지 쪽제비인지 하여튼 그 친구들이 아주 한 삼분의 이는 먹은 것 같아요. 아주 땅속 깊이 파가지고 제대로 먹은 것 같아. 땅콩을 동물하고 나눠 먹었다 그냥 생각하고, 비록 어, 도둑 맞았지만 기분 좋게 땅콩 수확했습니다. 자, 이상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